웹툰을 드라마로 제작할 때 어떤 점을 가장 고려하시나요? 말해주세요.
웹툰을 드라마로 만들겠다고 고려를 할 때 캐릭터들이 신선한가, 새로운 서사를 갖고 있는지 그 부분을 가장 주력으로 보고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드라마 제작사를 운영하고 있는 이상백이라고 합니다. 제가 했던 드라마는 신데렐라 언니, 시그널, 킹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 등등이 있습니다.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라는 작품이 전 세계적인 인기를 끌었던 가장 큰 이유 중에 두 가지 정도를 얘기 드리면, 자폐 스펙트럼이라는 장애를 가진 변호사가 큰 로펌에 가서 생존하는 과정에 대해서 사람들이 일단 호기심을 많이 갖고 봐줬고, 그 변호사가 다루는 사건들이 어느 나라나 있는 소수자의 얘기를 다뤘던 점이 되게 의미가 있었던 것 같고, 사람들이 가슴 따뜻해하고 많이 웃었고, 요즘은 가족이 같이 볼 수 있는 콘텐츠가 되게 드문데 이 드라마는 온 가족이 같이 보면서도 자기 의견을 얘기할 수 있는 가족 드라마로 자리매김을 하면서 굉장히 파급력이 컸던 것 같아요. 그래서 세계적인 히트를 치게 된 거가 아닌가라는 판단을 합니다. 드라마를 만드는 과정은 어느 나라나 다 비슷하거든요. 그러니까 한국 드라마가 해외에서 인기를 끌고 있는 이유는 단순 드라마만 잘 만들어서가 아니고 2000년도 초반 정도부터 겨울연가, 대장금 이런 작품들이 아시아권에서 굉장한 인기를 얻으면서 한류, K-팝, K-무비 이런 것들이 알려지고 한국에 대한 관심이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재미있는 드라마를 제공해 드리니까 더 관심을 갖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희가 만든 드라마 중에 이제 킹덤이라는 작품이 있는데, 그 드라마는 국내 최초로 글로벌 OTT인 플랫폼과 첫 오리지널 작품으로 제작이 되었는데요. 킹덤이 성공했던 가장 큰 이유는 여태까지 보지 못했던 환경, 과거, 그 다음에 사계절이 거의 다 들어가 있는 아름다운 모습과 새로운 좀비를 보게 되면서 재미를 느끼지 않았나라는 생각입니다. 좀비를 만들려면 이제 대규모로 엑스트라를 쓰거나 분장을 하거나 해야 되는데 제작비가 작진 않잖아요. 국내 플랫폼들이 제공해주지 못한 대규모 제작비를 지원받게 됐고, 그 제작비로 드라마에서는 구현할 수 없는 대작 영화에서나 구현할 수 있는 영상을 만들어낸 거고, 과거에 저희 드라마를 해외에 수출하는 과정은 각 나라의 방송국들에서 계약을 해서 그들한테 제공을 하면 그들이 번역을 하거나 더빙을 해서 자기 나라에 맞는 형태로 바꾼 다음에 방송을 해야 되잖아요.
되게 오래 걸려요. 넷플릭스는 어떻게 하냐면 미리 드라마를 다 찍게 만든 다음에 각 나라별로 동시에 번역을 해서 그냥 배급을 한다. 그러니까 엄청나게 단축을 시켜주고 엄청나게 많은 나라의 콘텐츠가 동시에 나가니까 속도가 빨라졌잖아요. 문화라는 게 트렌드라는 게 있어가지고 시점을 놓치면 되게 올드해 보이고 다른 느낌을 준다고. 그런 것들 관점에서 보면 넷플릭스가 엄청나게 사실은 한국 콘텐츠가 해외에 진출하는데 큰 영향을 끼쳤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드라마 제작사를 운영을 하면서 느끼는 부분이 축구팀 운영이랑 비슷한 느낌을 좀 받았어요. 거기 보면 자체 유소년 발굴 시스템을 갖고 있어요. 그 다음에 필요하면 해외에서 스카웃을 해와요. 작가분들이나 감독분들을 일부는 육성도 하고 일부는 잘 나가시는 분들을 스카우트해서 하는 방식, 이런 것들이 결합돼야지 시스템만 잘 거쳐서 되는 것도 아니고 다양한 상황에 여건이 조성이 돼야 되고 과거에 없었던 소재로 드라마를 만드는 게 경쟁력을 키우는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제일 걱정되는 게 드라마 PD를 육성하는 시스템이 없어지는 게 아닌가 하는 걱정을 하고 있어요. 과거에 지상파에서 드라마 PD들을 교육을 시키면서 육성을 해서 시장에 내보낸 거거든요. 대부분 지상파 출신의 PD들이 이상한 변호사 우영우도 만들고 시그널도 만들고 다른 플랫폼에 스카우트해서 가시고 했는데, 이제 그렇게 육성하는 회사인 지상파 방송국들이 안 해요, 거의. 왜냐하면 키워서 놓으면 나가고 나가고 하면서 그런 인프라가 되게 줄어들고 있어요. 대비책과 교육 시스템을 나라가 좀 지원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 다음에 과거 정책은 플랫폼 위주의 정책이에요. 방송국이나 큰 매체에 지원을 많이 해주셨는데 저희 같은 제작사가 많이 존재하고 사라지지 않고 다 각각 색깔이 있는 콘텐츠를 플랫폼에 제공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문화라는 거는 다양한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작은 소규모 제작사들이 금방 만들었다가 사라지지 않게끔 할 수 있는 어떤 시스템을 국가에서 만들어 주시는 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2000년도 초반에 회사를 만들었을 때 되게 미래에 대해서 불안했었고, 지금처럼 이렇게 저희가 만든 콘텐츠가 전 세계적인 시청자층을 확보할지 예상도 못했었고, 이런 상황이 된 게 약간 기적 같다는 생각도 많이 하고, 근데 이런 문화라는 게 한번 자리를 잡으면 쉽게 사라지거나 없어지진 않거든요. 지금부터 우리가 저나 이 업계에 같이 종사하는 분들이나 저와 같은 길을 가고자 하시는 분들이 열심히 노력만 한다면 우리 미래는 되게 밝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자, 이제부터 시작이라는 마음으로 K-드라마가 세계적인 주류 드라마가 된다는 희망과 확신을 가지고 우리 모두 힘을 내고 화이팅 합시다.